교수님 말씀하시기를 빨리 사서 와라 하셨습니다. 빨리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르단강 텔단 텔단.
이게 자연 자연 학교에 넘어가.
우와.
어, 그렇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럼. 그래서 준비해야 돼, 우리끼리는. 너무 넓다. 아우, 여기는
자, 가면서 나무 하나 보고 가면서 이 나무는 돌레브라 그래가지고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신풍나무, 신풍나무.
돌레브나무, 신풍나무,
우리 성경에는 신풍나무로 번역됐어요. 돌레브라고 하는 예, 나무인데 약간의 그 단풍나무처럼.
티비리아 클럽 호텔. 구름도 껴있어서 너무 시원해요.
지금 우리는 다 이 무화과에서 나온 거지. 머리를 맑게 한다는 그런 향이라고 합니다.
무화과 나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해갖고 예수님 옆으로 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딱 보자마자 어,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래.
질문은
너무 좋습니다.
이거 더 예쁠 것 같아.
배달 또 가자. 우리는 장신대잖아. 장신대 연구소 가면 반값 할인이래.
그래서 제사 드렸네요.
나가서 브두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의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다 하고 하나는 베델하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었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어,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이제 여로보암이 이제 이곳에서 제단을 만들어 놓고 이제 음행을 저지르게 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왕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절이 되면, 절기가 되면 어디로 가야 돼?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돼. 이게 이제 와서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다 가, 가가지고 르호보암의 코실라이제이션에 넘어가 버리면 자기를 배반하고 죽일까봐 두려워서 어떻게 했어요? 계획하고 작정을 한 거야. 작정하고 금송아지 둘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봐라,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신이 아니냐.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죄가 되었다 그랬는데, 또 산당을 짓고 산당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 그러니까 정통 신학이 아니야. 보통 백성 아무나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데려다 너 목사해 이런 식이야. 신학도 안 했어. 보통 사람들을 데려다 제사장을 삼고 여덟 절 유다의 절기와 뭐 절기를 지키는 지킨데 어떻게 했어요? 똑같이 했어요? 비슷하게 했어요? 비슷하게 딱 이단이잖아요. 그 다음에 예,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이야. 그냥 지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음행에 빠뜨려, 빠뜨렸던 그 현장에 지금 우리가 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시작이 어떻게 됐냐? 여기는 단지파가 살았잖아요. 원래 단지파는 어디를 분배받았어요? 저쪽 소래 골짜기 블레셋 접경지대에 땅을 분배받았어. 그리고는 여기 와서 여기 오니까 너무 조용하고 물도 많고 땅도 기름지니까 어떻게 해? 여기는 평화롭게 살던 나이스 거민들을 몰아내고 자기들이 여기 와서 이주해서 여기 정착을 한 거야.
앞에 보이는 건 물두멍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제단이 있습니다. 제단의 바로 왼쪽에 있는 여기서 이제 And he shall take us
무릎 조심.
모기 물렸습니다. 돌길이 매우 발을 힘들게 합니다.
나무가 있어. 열매가 바로 여기 있잖아. 껍데기 있잖아 지금. 저렇게 저런 식으로 하실 것 같아.
돌들은 참 단단해 보이고 단 거가 땡기네요.
텔단에
이곳은 바로 텔단입니다.
옥류단을
내려다 보네.
어...
이거를 어, 교수님하고 의논을 하셔가지고 우리 목사님이랑 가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돼. 간다, 안 간다를. 어. 난 영성인 줄 알았어. 여기는 아보카도 나무가 많아요. 아, 네, 저런 아보카도.
보세요.